등은 슬리퍼를 신고 운전을 하면 과태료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.
음, 모르겠어요. 뭐? 야, 이 개새끼야, 넌 중학생이 곱하기도 몰라?
수도권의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내려지니까 일부 사업자들이 폐수를 넘어 대기 오염물질을 배출한 사실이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.
저거 진짜 모르겠어? 야, 이 개놈 새끼야! 너 설마 사실 병신이 기철이야. 네, 일 더하기 일은 병신, 이 더하기 이는 개새끼.
굴뚝마다 원격 감시 장치를 붙여놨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.
오!
이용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! 기철이는 사실 병신이야.
공장 굴뚝에서 연기가 쉴 새 없이 나옵니다.
야, 이 개새끼야, 너 지금 중학생이 중국 구구단도 몰라?
원격 배출되는 농도
너 특별반에 가야겠다.
원격 감시장치 티엠에스
네. 야, 이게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. 개놈 새끼. 당장 꺼져!
바로 표시됩니다.
네, 알겠어요.
자동
아이, 씨발, 개새끼, 선생님.
알람.
야, 이 개새끼야, 너 지금 나한테 나대냐?
서울
사실 영희를 못하거든요. 오, 오, 영희 나와봐.
이상 저감 조치가 내려진 지난 십오 일 수도권에서만 열다섯 개 업체가 황산화물이나 질소산화물 등을 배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너도 구구단 못해? 일 더하기 일은 병신, 이 더하기 이는 병신, 삼 더하기 사는 선생님.
미세먼지를 러시아 대중교통 경쟁까지 치러진 와중에 이들 공장은 대기오염 물질을 했습니다.
음, 개놈 새끼. 음, 너도 당장 특별반으로 꺼져!
게다가 하면.